오늘도 흐린 날씨입니다. 고영준 씨 만남. 고영준 씨. 프랑스인, 프랑스인.
아 근데 푸식은 아 그 어딘지 아세요?
김다영 씨 뒤돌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까 다섯 번이나 했지 않아?
아, 세 번.
오케이 오케이.
레몬?
Eat and drink.
뭐 네.
어, 뭐라 봤어?
오.
모베기 왔어. 무슨 뜻?
못된 놈. Who made this? Hi. 출근길. 오늘 고프로 들고 나온 이유는 퇴근하고 일, 이 공원에서 크리스마스 마켓을 합니다. 거기 가려고 들고 나왔지롱. 식당 타고 이제 출근길. 사람이 많구만. 귀여워. 오늘도 흐린 날씨입니다. 흐린 파리. 아침에 출근할 때 비도 왔어요. 쉬는 시간이라서 집에 갔다 왔습니다. 세네 시간 정도 일하고 바로 퇴근. 여섯 시 반 퇴근. 우리 카페 조용하겠지? 오늘 이 모자 쓰고 일해야 돼. 완전히 푸, 푸남인데 푸남. Hi, 퇴근. 팁 정산, 팁 정산. 저번 달 팁. 마셨다리. 피라미드 욕에서 보기로 함. 우리 교포 고영준 씨는 이제 한국말도 잘 못해요. 피라미드 욕. 외모 체크하고. 친구들이 피라미드 역에서 보자 해서 밥을 먹겠습니다. 배가 고파 죽겠어. 어제 어제 외박을 해가지고 배고파 죽겠어. 뭐 아침도 제대로 못 먹고, 아 출근해서 먹긴 했는데 점심도 애매하게 이상하게 먹고 배고파 배고파. 이탈리 때 역입니다. 삼 분 팔 분. 일요일만 저래. 일요일만. 저긴 육 분 십 분이네. 육 분 십 분. 야, 씨. 앞에 분 한숨 주무시네. 어, 디즈니랜드 뭐 하네. 여, 겨울 크리스마스 뭐시라. 뭐 크리스마스 뭐. 네, 저 디즈니랜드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여자친구 생기면 갈라고. Hi. 뭐야, 공사하네? 루브르입니다. 루브르. 루브르 박물관. 피라미드 역 가려면 칠 호선 갈아타야 돼서 귀찮아서 한 역이라서 그냥 내려서 가는 거야. 아니 퇴근해서 십 호선 타고 십 호선 타고 오데옹에서 사 호선 타고 사 호선 타고 지금 샤틀레에서 일 호선 타고 왔는데 또 갈아타면 그건 좀 오바지 오바지. 고영준 씨 만남. 고영준 씨.
오, 프랑스인, 프랑스인. 오, 보네 쓰시네, 모네.
어?
보네 쓰시네, 모네.
<laughs> 뭐네? 그렇죠.
오늘 푸식 먹으러 간다는데, 푸식?
네네. 네, 푸식, 어, 아주 좋죠. 어, 푸식.
아, 갑자기 또 진행병 걸려.
아, 근데 푸식은, 아, 그, 어딘지 아세요? 그럼 봤어요?
아까 루브르 뭐 근처, 어.
아, 주, 아, 아, <laughs> 아, 예, 예.
갑자기 왜 존댓말 쓰지? 아, 누구한테 쓰는 거야? 얘한테 쓰는 거야? 내한테 쓰는 거야?
아니, 이 영, 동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 예.
<laughs> 존나 친절하네. 한국, 한국인도 아니면서.
<laughs> 아, 진짜 너무하세요. 그 뭐지? 은행은 닫았는데 그 돈 빼는 거는 있거든, 기계가.
돈 넣는 기계는.
어, 넣고 빼고 할.
아, 넣고 빼고 하는 게 있나? 엘씨엘. 오, 불 켜져 있다. 이건 롤로 못 들어간 거야, 이거.
어, 씨.
이건 못 하잖아.
이거는 그냥 돈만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프랑스 카드가 없어가지고. 오, 비밀번호, 비밀번호, 비밀번호. 빼기만 할 수 있네.
야, 뭐지, 뭐지.
맞지?
어.
에레기. 치랑.
식당 앞에서? 잠깐만, 어.
아, 뭔 갑자기 식당 앞이야? 어디 식당 앞에서?
그 형이 적어준 식당.
그 여기로 가야 될걸? 오. 아, 나 여기 맨날 지나가면서 봤는데. 여기 집 가는 길인데.
여기요 봐.
어, 저, 어, 다영씨, 김다영씨, 뒤돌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근데요, 문제가 생겼어요. 내가 알던 데가 여기가 아니거든?
음.
근데 왜 구글맵에 <laughs> 저장이 돼?
어, 구글.
근데 어제 저장이 되어 있었거든요?
뭐야, 이거. 무슨 어리버리네, 잠깐만.
Le Musset라는 식당이고요.
이게.
제가 세 번을 방문했거든요.
아까 다섯 번이나 했지 않아?
아, 세 번!
오케이, 오케이. 뻥튀기, 뻥튀기 좀 하자.
네 번? 아, 오케이. 한 다섯 번은 방문한, 편집해야 돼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번, 이번에 저희가 오늘 가는 식당은 르 뮤세라는 또간집, 다영이의 또간집이고요.
또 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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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감집. 어. 어.
루브르 바로 앞에 있어요. 루브르 나오시면 프랑프리 있고, 그리고 스타벅스 있고, 스타벅스 바로 건너편입니다.
프랑스인? 그, 저, 드셔보셨나요?
어, 여기 내가 좋아하는 데인데?
아니, 저, 저기요.
어?
프랑스인 드셔보셨나요?
아, 저는 프랑스인데도 못 먹어본 데예요. <laughs> 못, 못 먹어본 데예요, 아직.
<laughs> 한국말, 한국말 말고 불어로 해주세요.
한, 한, j'ai encore jamais testé. Du coup, je peux pas encore vous dire euh, si c'est bon ou pas. <laughs> 여기?
저기 아님? 어. 저기 나 맥주 마셔봤는데, 나.
어, 나도.
어.
그니까.
자리가 좋아. 저 파란색 꽃. 그래.
맞아.
어. 아, 저기, 저기가. 야, 우리 밖에 앉으면 안 돼? 밖에 앉아야 각이 더 잘 나오는데? 안에 앉아야 돼. 아, 안에 앉아야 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식당이 유명한 데였어?
그 유명한 모르고 그냥 맛있어. 왜 안 와, 아무도?
오겠지. Salut. Bonsoir, trois personnes, s'il vous plaît.
됐어?
Pour dîner.
내리면 무슨 약간 중국인 느낌?
야, 이거 다행이랑 내랑 둘만 나오는데?
아, 진짜? 아, 아예 없애야 돼?
나 이렇게 해야 돼?
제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오.
와, 나는 웬만하면 오면 있다, 얘가. 영어 메뉴판 주거든? <laughs> 일단, 일단 불어 메뉴판 오랜만에 받아보더라.
메뉴판 좋아?
이거 시켜야 돼요. Mauvais garçon.
아, 트러플 파스타?
약간 약간 크림 트러플 파스타 느낌이고요.
어, 크, 트, 크파?
네? 어, 특급파.
아, 트크파. 어.
Mauvais garçon이 무슨 뜻이죠?
트러플 파스타.
나쁜 소년.
아, 약송.
어.
아, 왜 나쁜 소년이야? 못된 놈.
못된 놈이라는 파스타이고요.
못된 놈 파스타 하나랑 엉클 멋있다.
하나랑 달팽이 하나 시킬까요?
그러지, 그러지.
달빛 좋죠.
레몬, 레몬 체크, 레몬 체크.
어, 잘 나온지 한번 볼게요. 레몬 책!
술 먹을 거야.
형 술 먹을 거야? 형 먹으면 나 먹어.
형 먹어요.
Ça va bien?
네.
Just for eat, eh? Eat and drink.
뭐 먹지?
Ah, vous parlez français?
네.
Ah, pardon.
Oui, oui, on parle français.
<laughs>
Alors, euh, on va vous prendre, déjà en entrée, on va vous prendre euh, la soupe d'oignon. La soupe d'oignon juste ici.
Ok. Ouais.
Avec ça, on va vous prendre euh, euh, l'escargot.
같이, 같이 줘.
Après, on-
오.
euh, comme plat, on va vous prendre euh, un poulet rôti. Avec ça, 어 뭐야, 그 다음에 tartare et un et un mauvais garçon aussi.
타타 시켰어? 딱딱. Et un mauvais garçon. Mauvais garçon.
Tartare poulet rôti, mauvais garçon, soupe à l'oignon et
Ouais. Oui. Escargot.
Escargot.
escargot, nickel.
En petit, l'escargot.
En petit?
Ouais.
와인 어떻게 할래?
Merci.
마시지 말래.
아, 좀 이따, 좀 이따.
Merci.
Wow, wow. 따봉까지, 야, 약간 방송 욕심, 어. 설명해, 설명해.
야.
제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야.
저는 설명법.
이게 다, 다제. 아니, 아닌데?
와, 근데 아, 살이 살.
네, 일단은요.
다 맞나? 안 왔는데 뭐?
이렇게 보시면요.
연유, onion.
이거는 tartare de bœuf라고 약간 프랑스식 육회 느낌입니다. 육회에는 약간 참기름 양념 아니에요? 맞죠?
그지?
약간 달고. 근데 이거 약간 샐러드 소스 양념? 아무튼 완전 맛있어요. 차갑고 달팽이.
오, 달팽이.
이거는 제가 김다영 또간집에서 가장 추천하는 메뉴. Mauvais garçon. 무슨 뜻?
못된 놈.
음, <laughs> 나쁜 놈.
<laughs> 나쁜 놈.
나쁜 놈이라는 파스타고요. 트러플 크림 파스타입니다. 특급파.
특급파.
이렇게 베이컨 이렇게 있는 거.
Jambon, jambon.
그만 좀 돌려주시고요, 아누가 씨. 이거는 poulet rôti.
어, 이거는 pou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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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ulet.
이거는 닭고기 요리입니다. 예.
여기 습이 안 왔어요. Onion soup. 어, 왔다.
아직 아니요.
오, 우리 건데?
우리 거, 우리 거.
Oui.
우리, <laughs> Merci.
Merci. 오, 맛있겠다.
Merci.
맛있겠다.
나 수프 처음 먹어봐, 이거.
이 접시, 이 그릇이 onion soup 대표 그릇.
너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한 번 더 먹어.
진짜?
맛있게 먹겠습니다. Bon appétit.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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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Bon appétit.
여보세요?
먹자, 먹자.
아, 우리 밥 먹고 있어, 루브르 쪽에서. 여덟 시 반에 띨리리에 연언니가 합류한대.
어, 그 토마토, 토마토 많이 나.
너도 그때 오달래.
원래 그 토마토 맛이 많이 나는 거야.
와, 토마토 맛 난다고?
어?
토마토 페이스트 맛이 많이 나는 거야.
여, 합류한대요, 태야.
근데 앞접시가 없네.
오,
이거
앞접시 달라 하면 안 돼?
앞접시?
나눠 먹, 아,
아이.
달라 그래.
Excusez-moi, monsieur, on peut avoir euh, des petites assiettes, s'il vous plaît?
Euh, j'en ai pas là, faut commander, ça va arriver tout de suite. Petites assiettes, j'aurais que comme ça.
D'accord. Ah, ça nous va, c'est parfait.
Ça va?
이걸로 준대?
이게 뭐야?
Onion soup. 근데 빵, 바게트, 바게트, 바게트.
이게 뭔데요, 이거? 빵이에요? 우와. 완전 맛있겠다.
Onion soup 안 먹었어?
너 한 번도
난 처음 먹어봐. 나는 그냥 그 양송이 소스 느낌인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에스카르고 그거 집게 안 줘?
음.
이렇게 먹어야 돼?
아니, 집게 안 줬어.
그냥 먹자. 낭만.
에이, 느낌 있지?
<laughs>
아니, 일을 대충 하네.
야, 이 세 명이서 이거 나눠 먹으니까 너무 귀엽다 우리.
안 해도 귀여워요, 저는.
아 뜨거.
<laughs>
짜잔.
자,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그냥 섞어도 돼요? 예.
음. 그러니까요.
파스타 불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요.
이걸 찢어서
음, 음,
잡목을 찢습니다.
근데 이거 먹으면 배가 부를까요?
와,
그래서 많이 찢었잖아 일단.
음,
진정해.
아, 프랑스식은 너무 없어. 배가 그래서 안 불러.
오, 트러플 냄새 많이 난다.
맞아.
숟가락 쓰면 안 돼, 거든. 또 먹어도 맛있나?
맛있어?
앞접시 안 좀? <laughs> 아니, 도라이야 이거. 초, 초에다가 면 넣었다 야.
야, 케첩도 달라 해라. 케첩 줄게. 어때요?
맛있다.
별로예요?
네.
음, 맛있어 맛있어.
어, 저는 원래 다 맛있어서 맛없는 게 없거든요.
음.
음,
이거 왜 올렸어?
아, 이거 들어갔던 거 다 먹지 마. 흘리는 거라고 먹는 건 개웃기네.
음, 어, 잘 맛있어.
어때?
어.
역시.
집게 케첩.
On va voir les pinces pour les escargots, s'il vous plaît.
케첩. 너 치매야?
근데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아, 바베큐 있네.
아, 그래? 좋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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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하지마 하지마.
음.
여기 더 맛있어. 어, 바게트 나. 갑자기.
아니, 빵 잘라, 이거. 야, 그냥 먹어. 아니, 이거.
아, 진짜. <laughs>
원래 담궈놔야 돼 이거. 담궈놔야 더 맛있어.
오,
좀, 좀 이따 먹으면 돼 이거 하나씩. 뭔 말할? 리, 리필 리필.
나이스.
아, 역시.
에스카르고 먹겠습니다 저. 야만적으로 그냥. 골뱅이 마냥.
근데 이게 소리가 들어가요, 잘?
어, 엄청 잘 들어가. 스피커 여기 있다.
아.
그래서 뒤집어서 하면 뭐, 잘 안 들려.
안녕.
아,
핑핑이. 핑핑 오랜만에 먹어보네. 이렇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맛있어.
야, 엉터리랑 뿔락 한 번만에 달랑 뭐라 했더라? 어맹덤? 맞지?
tout en, tout, tout en même temps.
총총 뭐? 지금
Tout en même temps.
이거 잘라줘.
내가 그냥
왜 flirting해요?
습관 습관.
뭔데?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아, 오케이.
약, 약.
닭날개 먹었어요. 닭날개.
전 다 좋아요.
날개? 날개 드시고요. 제가 봉을 먹을게요. 봉. 여기 딱 관절 자르면 바로 봉.
저는 아무 부위나 주세요.
봉하고 날개 하면 이제 무슨 생각나죠?
다리.
네?
닭가슴살.
아니 교촌이지 교촌.
아재 같아요.
왜 이렇게 어조비처럼 나와? 가슴살을 이렇게 그냥 찢어서 먹는 게 더 맛있습니다. 소스랑 그래서 같이 먹. 오, 왜 이렇게 가도 돼요?
어, 좀 그러네요. 자, 이제 그만 찍어도 돼요?
네, 그만 찍어도 돼. 이제 먹으세요. 밥 먹고 오겠습니다.
안녕.
Who made this를 해야 돼.
음, 이게.
약간 부르는 거야.
Who made this? 할게요.
뭐 뭐가 음식을 뭐 수행해야지.
아무거나.
아무거나.
네, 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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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이거. 그러니까 사람 다 달라.
이거 이거.
다른 거야. 네, 네. Who made this?
Who made this?
같이 해야 된다고.
아, 같이 해야 돼? 아.
같이 해야 되나?
네, 네. Who made this?
Who made this? 이거 하고 나면 뭐해?
이거.
<laughs> 하고 나면 뭐 하는 거야 이거? Merci.
Merci.
어. 어? No no.
오.
오.
다시.
<laughs> 일부러 그런 거 같은데 좀. 내 손 깨끗하대. 아니 넣어줘야 돼.
와, 미쳤다.
막 김치 쫙쫙 찢는 거 같지?
할게요.
짝짝.
네.
Who made this? 먹자 먹자 먹자. 에스카르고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싹싹 긁어가지고
아, 찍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먹는 거야. 욕심 은근 있다니까 아까부터. 도착하자마자 내가 영상 키니까 뭐라 하는지 알아? 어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막 갑자기 오늘은요 이러면서 갑자기 왜 존댓말 쓰는데 이러니까 이 보는 분들한테 존댓말 쓰는 거라고. 음, 음. 재활용할 뻔했네.
On s'en bat les couilles. Who made this? Who made this?
어.
양이 별로 없으네.
술도 안 시키고.
어, 배도 별로 안 찼는데.
에?
이제 한 번 더 해야 돼.
Merci.
Aujourd'hui, on va continuer. 하나, 둘, 셋. Aujourd'hui, on va continuer. vingt-huit ans?
vingt-huit.
<laughs> vingt,
Euh, vingt-cinq 아니야?
Vingt-six.
vingt-cinq ans.
Vingt-cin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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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t moi?
vingt-sept.
vingt-six. Et moi? Et moi, et moi? Et moi? Monsieur, moi.
quinze.
quinze.
<laughs>
J'ai dix-neuf ans.
dix-neuf.
Ah non. Je suis née en deux mille quatre.
T'as peut-être euh, vingt-sept, hein?
<laughs> 너랑 한 살 차이야, 너랑 한 살 차이. 신기하네. 날 스물, 스물여덟으로 봤다 했지.
난 스물일곱이 진짜.
진짜 개소름인데?
난 열, 난 열다섯 살이라는데.
그건 장난친 거야, 내가 보기엔. 그건 장난, 좋아하지 마. 장난친 거야, 프랑스인 나.
좋아하지 마.
아, 네, 알겠습니다.
프랑스 농담 몰라? 아, 프랑스 농담 모르냐고.
알겠습니다.
칠십사 점 오. 야, 이 정도면 야. 야, 이 정도면 진짜 개꿀인데 니들 얼마 신난다고?
이십사 점 칠오.
진짜 애매한데. 갑시다. 아, 야, 술도 안 먹고 진짜 잘 먹었다, 근데.
응.
어제, 어제도 마시고, 그저께도 마시고, 그그저께도 마셔가지고.
진짜?
자꾸 장난치려고. Merci. À bientôt. 갑시다. 근데 여기로 걸어가면 금방 아이가? 타는 게 더 걸리겠다, 야.
아, 그랬어요? 다 관리
<clears throat> 제가 연락 왔잖아요.
아니, 타는 게 더 걸릴 것 같다니까? 어, 여보세요?
태아 도착했대?
어, 어디고?
저 지금 역 앞입니다, 형님.
아, 역 앞이라고.
그러니까 우리 지하철 타야 된다니까요.
아이, 저,
아니, 나올라는데 영준이가 무슨 소스를 흘려가지고 다행히 폰을 다 버렸어.
아, 뭔 다른, 다른 탓이야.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빠르게 가고 있다. 지하철, 지하철 탈까 걸어갈까 고민인데 일단 뭐 내가 비슷할 것 같거든?
아, 알겠어요.
아, 빨리 갈게.
예.
왜?
어제 우리 삼십 유로 주고 샀거든요. 십 유로.
버버리 아니야, 버버리?
근데 십 유로야 여기.
바보 아니야? 헌 거를 더 비싸게 주고 산다. 약간 더 좋은 거다, 그게.
아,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어. 왜냐면 그렇게 빈티지샵에서 비싸게 파는 이유는 그 원단 자체가 좀 <laughs> 머리 아프세요, 갑자기?
그래, 너 캐시미어나.
그래, 좋은 거지. 근데 뭐 아무도 못 알아봐 주긴 해.
야, 나 이것도 너가 챙겨줘, 내 핸드폰.
아, 태하 유튜브 처음 나오지?
그렇죠.
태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자기소개 좀 해볼래?
Je m'appelle Hakim, je suis, je suis né en France.
저 약간 여기 배경으로 한번.
아.
안녕.
와, 와.
우와, 야, 저거 뭐라 해, 근데? 이거? 이거?
대관람차.
아니, 그 말, 한국말 안 불어.
로고, 라호.